작고 AC의 곱은 0보다 큽니다. 이럴 때 A, B, C의 부호를 봅시다. A, B, A가 플러스일 때 B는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여야 되고 C는 A와 C의 부호는 같아야 되니까 플러스. 이 경우가 하나 있고 A가 마이너스일 경우에 B는 곱이 0보다 작다는 것은 부호가 반대니까 플러스. AC는 0보다 크니까 부호 같다는 거죠. 마이너스. 이 두 가지 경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1번의 경우, 2번의 경우 이렇게 봅시다. 그럼 첫 번째 1번의 경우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A분의 B, A분의 B 기울기는 A분의 B는 부호가 반대니까 0보다 작고 기울기는 0보다 작고 B분의 C도 부호가 반대니까 0보다 작죠. 그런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B분의 C는 어떻게 돼? 0보다 크지. 마이너스 B분의 C가 뭘까요? 절편이잖아. 절편이니까 음수야. 근데 마이너스 B분의 C니까 양수야. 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는 양수가 되고 A분의 B는 기울기인데 음수야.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죠. 오른쪽 아래로. 이런 식으로 되는 그래프일 거예요. 첫 번째 경우에는 이렇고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B가 플러스 C가 마이너스일 경우는 A분의 B는 역시 0보다 작고 B분의 C는 역시 0보다 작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B분의 C는 0보다 크고 그래서 어때요? 똑같은 모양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나지 않는 건 여기죠. 여기 몇 사분면이야? 1, 2, 3, 4분면이니까 3, 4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 함수의 그래프가 평행하고 X축에서 만난다. 이 두 가지를 알고 있어야 되죠. 평행하다는 것은 뭐지? 기울기가 같다는 거고 Y절편은 같지 않은 거죠. 그 다음에 X축에서 만난다는 것은 뭐죠? X절편이 같다는 거지. 이걸 알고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A가 기울기일 거고 여기서는 3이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A가 3이어야 하니까 A는 마이너스 3이어야 한다는 거 나오죠. 그러면 우리는 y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3x 마이너스 1이야. 이 식이 1차 함수의 그 식이. 그것이 x축에서 만난다는 거지. Y는 bx 플러스 3하고 y는 bx 플러스 3과 x축에서 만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x절편을 먼저 찾아야 되니까 y가 0일 때죠. x절편은 3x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x는 얼마야? 3분의 1이잖아. 그러면 3분의 1, 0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점을 여기서 대입하면 되겠지. 여기도 3분의 1 b 플러스 3은 0. 3분의 1 b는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9 이렇게 되죠. 그래서 a분의 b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9니까 3입니다. 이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아요. 그러면 오른쪽 위로 이렇게 향하고 있죠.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으면 기울기 a는 0보다 크다는 거고 여기가 y절편이죠. y절편 b는 0보다 작다는 거야. 그래서 1번은 맞죠. 그 다음에 y는 ax의 그래프와 평행하다. 기울기가 a와 a 서로 같으니까 평행한 거 맞죠. 그 다음에 y는 ax-b의 그래프는 제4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지금 얘가 플러스 b가 음수고 그러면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b는 얘와 같은 거리에 있는 이쯤에 여기 어디에 b가 있다고 치고 그러면 기울기는 똑같이 a고 여기를 이렇게 양수 쪽으로 지나면서 이렇게 평행할 거야. 이 그래프가 될 거예요. 3번의 그래프는. 그럼 3번의 그래프가 안 지나는 사분면은 1, 2, 3, 4. 사분면이 맞죠? 3번도 맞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는 1, 2, 4, 4분면을 지난다. 그러면 마이너스 a는 지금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죠. 기울기가 음수야. 기울기는 음수. 오른쪽 아래로 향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음수야. 그러면 역시 아래쪽에 있고 오른쪽 아래로 향해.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 중에 1, 4분면을 지나지 않죠. 2, 3, 4, 4, 4분면을 지나니까 얘가 틀렸네요. 5번도 체크해 봅시다. 마이너스 a 음수, 마이너스 b 양수. 그러면 마이너스 b 양수고 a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와 마이너스 b의 그래프 x축에서 만난다. x축에서 만난다는 것은 뭐예요? x절편이 같다는 얘기죠. x절편은 이건 얼마야? 얘는 원래 우리 주어진 그래프의 이 그래프의 x절편은 y가 0일 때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b였어. 얘도 음수, y가 0일 때니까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는 0이니까 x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똑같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x절편이 같아서 x절편이 만난다. 서로 같다. x절편이 만난다. 맞습니다. 확인했어요. 그래서 4번이 답입니다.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런 그래프일 거예요. 근데 점 2,0을 지난대. 여기가 2가 되겠죠? X절편이 2가 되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그래프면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4이다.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가 4란 얘기죠. 그럼 여기가 2고 여기 Y절편에 해당하는 거, Y절편이 지금 얼마지? 여기서 B일 거 아니에요. 그죠? Y절편은 B야. B. 그래서 B, 요 B의 절대값을 우리가 B라고 합시다. B. 그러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죠? 2B 곱하기 2분의 1이 4니까 B가 얼마예요? 4여야 되죠? 절대값이 4니까 B는 음수의 음수니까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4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 B가 마이너스 4인 걸 알았어? 그러면 Y는 AX 마이너스 4예요. 그런데 2,0을 지나죠? 0은 2A 마이너스 4. 그래서 A는 얼마죠? 2죠. A는 2, B는 마이너스 4. 그래서 2A는 4. 그래서 2A 마이너스 B는 4 플러스 4. 그래서 8입니다. 5분마다 10도씩 올라가. 그러면 1분마다 얼마죠? 1분마다는 2도씩이지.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3분마다 온도가 3도씩 내려가. 그러면 1분마다는 얼마죠? 마이너스 1도씨씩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25도씨에서 75도씨까지. 그러면 우리가 X, Y의 변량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X는 뭐라고 할까? X는 시간, X는 시간, Y는 온도라고 합시다. 그러면 X가 1분, X가 1분씩 2도씩 올라가니까 Y는, 온도는 X에다가 2를 곱해야 되겠죠. 2를 곱하는데 지금 25도에서 시작하니까 처음 25도에서 올라가죠. 2x만큼씩 올라가. 그래서 y도가 되죠. 그게 얼마야? 75도까지 올라가는 거지. 그 다음에 60도까지 내려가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역시 y는 온도니까 이번에는 1도에서 1도가 내려가는데 1분이 걸리니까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얼마에서 시작해? 75도에서 시작해. 75도에서 시작해. 그래서 내려가는 거야. 그래프 25야. 여기가 25에서 2도씨씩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75도까지 올라간 다음에 75도에서는 60도까지 내려가니까 75에서 시작해서 얘는 이제 75에서 시작해서 어느 순간 여기 몇 분이 되겠죠. 75에서 시작해서 60도까지 시키는데 이렇게 내려가는데 우미 방향으로 마이너스 1도씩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그래프로 이 식을 세운 걸 살펴봤어요. 그러면 75도까지 돼야 되니까 75는 2x 플러스 25, 2x는 50, x는 25, 25분이 걸리죠. 처음에 25분 걸렸다가 그 다음에 75도에서 이제 내려가 60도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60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75. 그래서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5. 그래서 x는 15분. 15분 걸리는 거죠. 그래서 올라갔다. 75도까지 올라갔다가 60도까지 내려가는 때 걸리는 시간은 25에다가 15를 더해서 얼마? 40분. 우리 각각 20리터, 32리터씩 들어있는 AB 두 물통에서 2분의 3리터, 2분의 6리터씩 AB 각각에서 물이 흘러나온다고 할 때 X분 후에 물이 남아있는 물이 Y리터라고 한다. 그럴 때 각각 AB의 그 식을 세워보라는 얘기인데 일단 A 물통은 원래 Y는 지금 남아있는 물이니까 원래 30, 20이 있었죠. A에는 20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2분의 3리터니까 2분의 3리터니까 1분에는 2분의 3리터만큼 나오겠죠. X분에는 2분의 3에다가 X를 곱해주면 되지. 근데 빠져나오는 거니까 이걸 빼줘야 남은 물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B는 Y 남은 물은 원래 32리터가 있었으니까 32리터가 있는데 거기서 얼마씩 빠져나오냐면 마이너스 2분의 6리터니까 2분의 6이니까 3리터씩 빠져나오는 거죠. 1분에 3x씩 없어지는 거야. x분의. 그래서 남아있는 물이 이렇게 식이 각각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같아지는 거, 남아있는 물이 양이 같아지는 건 y가 같아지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20 같다 마이너스 3x 플러스 32. 이렇게 해서 이항을 해봅시다. 얘가 3이 1로 이항을 가면 3x니까 2분의 3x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니까 12가 되네요. 그래서 x는 12 곱하기 3분의 2, 4, 8. 그래서 8분 후에 어때요? 두 물통의 물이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이번엔 사다리꼴, 여기 핑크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에 요 사다리꼴 여기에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점이 움직이는 거예요. P는 A를 출발해서 이 길이만큼 이렇게 움직인 거야. 이 길이가 움직인 거고 Q는 B를 출발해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럼 Q는 이렇게 움직인 거야. 이만큼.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여기니까 Q가 움직인 거리를 빼줘야 되겠죠. 20에서 이 길이는 BQ를 빼줘야 돼. 20에서 BQ의 길이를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 AP의 길이는 3초에 1cm씩 움직여요. 3초에 1cm니까 1초에는 3분의 1cm씩 움직이지. 3분의 1cm. 그래서 X초라 그러면 3분의 1x 움직이는 거야. 그 다음에 BQ의 길이는 2초에 1cm씩 움직이니까 1초에는 2분의 1cm씩 움직이니까 X분에는 2분의 1x씩 움직이죠. 근데 그건 BQ의 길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Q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20에서 BQ의 길이를 빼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동시에 움직여서 몇 초 후에 144가 되느냐 그랬으니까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아랫변 3분의 1x 윗변 바뀌었나? 20-2분의 1x. 어쨌든 아랫변 윗변 더해서 높이를 곱해야 돼. 높이는 16이네. 나누기 2분의 1 해야지 나오는 거죠. 넓이. 이게 y라고 하면 y가 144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144. N. 3분의 1에서 2분의 1x 빼면 얼마야? 6분의 여러분이 많이 이용하는 음원 사이트에서 11,000원을 내면 기본이 150곡을 내려받을 수 있는데 150곡 초과하는 경우에는 한 곡당 600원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연하는 2,000원으로 몇 곡을 내려받을 수 있나 그랬네요. 그러면 우리가 X곡 한 곡당 600원이니까 X곡이면은 600x를 받을 수 있는 600x의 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다 무조건 600원이 아니라 150곡에는 11,000원을 내는 거야, 기본으로. 그랬으니까 11,000원. 일단 11,000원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11,000원이 있고 거기다가 추가해야 되는데 600원씩 추가를 해야 돼. 그런데 150곡을 11,000원에 들어있어 150곡은 그러면 빼줘야 되겠죠? X에서 X곡에서 150을 빼 추가된 곡이 나오겠지. 그러면 곡수가 거기다 600원을 곱한 거야. 이것이 Y 값이 돼야 되는데 Y는 뭐예요? 총 얼마 냈냐? 총액. Y는 총액이 되겠죠. X는 곡수야.
내려받을 수 있는 곡수. 자, 이렇게 식을 세웠어요. 그러면 자, 정리해 봅시다. 600x 에다가 플러스 11,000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600x 79,000이 되네요. 그래서 2만 원으로 그럼 낼 수 있는 거는 얼마냐? 몇 곡이냐? 2만. 그래서 600x는 마이너스 79,000, 99,000. 0 두 개씩 이렇게 지워주고, x는 6으로 나누면 6, 1은 6, 6, 6이 36, 6, 5, 30. 165곡을 다운받을 수 있네. 165곡. 자, 5시 30분에 5시 30분을 가리키는 시계가 있다. 지금부터 X분 후에 시침과 분침에 이르는 각의 크기를 Y도라고 하자. 그러면 1분 동안의 분침은 얼마를 가냐면 360도를 60분 동안에 가잖아요. 그죠? 60분 되면은 한 바퀴 도는 거니까 분침은. 그러니까 1분에 6도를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침은 1시간이면 거기가 몇 도냐? 30도죠. 30도를 60분 동안 가는 거잖아요. 그죠? 1시간은 30도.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1시간이잖아. 여기 요만큼 1시간이 여기가 30도, 60도, 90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30도를 60분 동안 가는 거니까 얼마야? 2분의 1도죠. 2분의 1도, 0.5도, 0.5도를 가는 거야. 알죠? 그러면 지금 5시만큼 가는데 그 5시만큼 갔으니까 5시가 지금 몇 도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3, 5, 15, 150도 가고 150도 가고 0.5x를 간 거죠. 시침이. 그 다음에 분침은 6x를 간 거야. 그래서 5시 x분일 때의 시침과 분침 사이의 각도는 분침에서 시침의 각도를 빼주면 되니까 6x에서 0.5x를 빼주고 150도를 빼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5.5x 마이너스 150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x분 후라 그랬어. 지금부터 30분부터 x분 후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 가는 요 각도를 생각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X분은 여기서부터 움직이니까 여기서부터 5분, 뭐 1분, 2분 이렇게 따져줘야 되니까 지금 30분은 이미 계산이 됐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시침도 30분이 이미 계산이 됐어야 되는 거니까 시침이 30분 동안 간 각도는 몇 도예요? 15도지. 0.5 곱하기 30이니까 30분 동안 간 각도는 15도야. 그래서 이미 얘가 15도를 갔다고. 15도 이후의 각도만 시침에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6x에서 0.5x, 0.5x를 빼주고 그 다음에 15도를 더해주면 되겠지. Y는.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하면 5.5x 플러스 15도. 네. 답은 5번.